이랑 오늘 캠핑하고 놀자. 이렇게 하면 어떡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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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laughs> 백구님 오셨어요. 잠깐만, 잠깐만.
이 북극곰이 됐어.
백구야. <laughs> 뭘 뭐 물고 오는데? 어? 이거 스시 프리미엄 스시야, 프리미엄 스.
어. 누구 잘못이야? 누구 잘못이야? 프리미엄 숯을 갖고 온 사람이 잘못이야? 프리미엄 고기를 사온 사람이 잘못.
불쇼야, 불쇼? 언니 들어. 타, 타.
장갑 있어야 되는데? 여기다 넣어.
어머, 진짜 웃긴다. 노브랜드의 BBQ 마시멜로우. 아, 뜨! 꼬리, 꼬리, 꼬리! 야! 니 꼬리 탈 뻔했다고! 이리 와봐. 장군 이리 와. 앉아, 앉아, 앉아. 옳지. 장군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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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손! <laughs> 흙 파먹었어.
먹었어.
벌써 또 이렇게 됐어. 야, 잠깐, 잠깐. 아! 아! 잠깐. 이 새끼. 물었어. 좀, 잠깐만. 좀 멈춰줄래? 기다려봐. 기다려. <laughs> 기다려봐. 언니랑 오늘 캠핑하고 놀자. 근데 옷을 이렇게 벌써 이렇게 만들면 이렇게 하면 어떡해. 어머, 힘이 장사요. 응? 힘이 장사요.
아, 물지!
애기한테 소리 지르지 마.
할아버지가 소리 지르랬어, 말 안 듣는. <laughs> 아, 물려고 그래, 맞네.
진짜? 응.
아, 이뻐. 응.
앉아. 엎드려. 장군이 엎드려.
어떻게 됐어?
엎드려.
아, 아파.
장군이 엎드려. 엎드려.
아, 배고 울어. 빨리 텐트 쳐.
조용히 해봐. 엎드려. 칵. 앉아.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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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엎드려. 아이고, 이 새끼.
길다.
길지? 크고 이뻐. 장군아, 좀 흥분을 가라앉혀봐. 알았지?
셰퍼트 냄새.
알았지? 에이, 이뻐라. 이리 와, 장군이. 장군아. 장군이 이리 와. 앉아있어. 앉아.
왔다. <laughs> 가라면 가는데?
일로 와봐.
궁금해? 그게 뭔지 궁금해? 어?
아니야.
야, 너도 밀레시안자로 해줄까?
어.
이거 짧은 거 말고?
엄마가 짧은 거야, 앉아.
장군 이리 와봐.
어?
왜?
걸렸다.
어디 걸렸어?
타이어에.
저기 걸렸어? 아이고, 모가지가 아팠어. 보자, 보자. 아, 얼마나 세게 온 거야. 장군 이리 와봐. 장군 이리 와봐. 장군 이리 와. 앞으로 와. 앉아. 앉아. 나와? 네가 앉을 거야? 앉아. 이뻐. 아파, 아파. 아이고, 이뻐. 아, 장군 일로 와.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어. 너 앉아, 그러면 너 앉아.
아니야. 어.
앉아. 장군, 앉아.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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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알았지? 앉아. 교육이 안 돼. 장군 앉아. 장군 잘 기다리고 있어? 어? <laughs> 잠깐 기다리고 있어, 알았지? 이렇게 피칭을 했습니다. 결국 여기 딸이랑 같이 왔는데 딸이 여기 들어가기 싫다고 <laughs> 해가지고 시멘에 피칭을 하고 팩을 받고 여기는 안 돼서 자동차 여기에 이렇게 했습니다. 어쩔 수 없죠? 이렇게 해서 완료했습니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이리 와. 들어가지 마. 신기하지? 장군아, 장군아 신기하지?
이리 와. 부르지 마라.
아니야.
<gasps> 들어갔다, 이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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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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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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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엄마 데리고 나가.
장군이 나와. 장군 나와.
아이고, 아이고.
<laughs> 나 의자 줘. 그거 초록색 의자 줘봐. 아차. 언니 여기 앉을래. 어우. 아니, 장군아. 야! 이리 와. 그치. 내려가면 안 돼. 왜 내려가? 여기서만 놀아야지. 그치, 장군? 여기 사람 하나 있지? <laughs> 머리만 들어갔어, 장군아? <laughs> 머리만 들어갔어? 내 걸리면 아파. 줄 조심해, 알았지? 아! 너 그러다가 누나 카메라 딱 떨어뜨렸다. 너 액정 나왔다 이러면 너는 진짜 오늘 완전히 너랑 나랑 오늘 대판 싸우는 날이야, 알았지? 하지마. 싸우기 싫지? 그니까 말 잘 들어야 돼. 알았지? 말 잘 들어. 알았지? 이쁜 놈. 주머니 없어, 뭐. 정말 너 나 이렇게 힘들게 할래? 뭐 먹고 싶어? 배고파? 아, 장군이 배가 고프구나. 그래서 내 손을 먹으려고 하는 거구나. 어? 나오면 나오자마자 딱 물으라고. 알았지? 아. <laughs> 어, 누구야? 형아네, 형아.
침을 흘려.
어?
이렇게 침을 흘려.
고구마랑만 먹을 거 먹어놓으니까는.
아니, 안녕. 백구나.
배고 지금 너 오면 풀라고. 들어와, 일로.
일로와. 일로와.
<laughs>
일로와. 풀려 있잖아, 이 새끼야. 왜 잠갔어, 이거? 아유, 더러워.
역시 형아 오니까, 역시 형아 오니까 줄이랑 다 풀어준다.
아이씨.
어? 역시? <laughs> 댄스 한번 쳐도 되겠는데? <laughs> 야, 우리 처음에 그래가지고 얼마나. 앉아, 앉아, 앉아. 정신 차려. 하지 마.
그래서 없었어?
여기 내려가긴 싫고.
가자. 응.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이거 자기 한번 가보자.
야, 따라가봐.
아, 나와, 이 새끼야.
좋아가지고, 좋아가지고.
가지마. 가지마. 안 거야. 가자. 아유, 씨. 야! 오지마.
너무 흥분했네, 또 쟤.
가봐. 가봐.
흥분해. 우리도 옷 다 베려가지고. 아이, 이뻐. 간식 준대.
기다려.
어?
냄새 맡아. 냄새 맡아. 그렇지. 기다려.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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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아, 빨리 달래. 그러지 말고 줄.
엎드려. 그렇지. 잘했어.
오셨어요.
나한테 나나?
백구님 오셨어요. 에이, 이뻐. 잠깐만, 잠깐만.
얘 북극곰이 됐어.
백구야.
지금 아니야?
앉아봐. 어이구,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렇게 나오고 싶었어? 우리 백구도. 아씨. 이리 와.
엄마 얘 나 피해 다녀. 나 못 알아보나 봐.
백구야, 이리 와봐. 백구야, 이리 와봐. 정신 차려. 아이고, 왔어. 아! 가지고. 야! 쓰레기. 아. 이리 와, 백구.
일로 와. 줘. 줘.
저 걔는 진짜 콜백이 안 돼.
백구야.
똥 쌌어, 여기에.
어디?
저기 한글 쌌어.
나도.
이리 와. 저 왜 물고 다니는 거야, 저거? 아, 근데 진짜 이해가 할 수 없다. 너 이해가 되니, 쟤가? 야, 백구 이리 와봐. 백구 일로 와, 이거 먹자. 쟤는 안 돼. 쟤는 진짜 안 돼. 못 데리고 놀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진짜. 이걸 왜 들고 다녀? 응?
맞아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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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laughs>
내가 이 새끼야.
쓰레기 갖다 버려. 고구마 줘.
아, 똥냄새 어디다 썼어?
저기다 쌌는데.
일로 와. 일로 와. 들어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앉아봐. 야, 앉아봐. 앉아. 앉아, 앉아. 백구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옳지. 아유, 이뻐라. 어이구, 이렇게 많이 컸어? 응? 백구야. 아이고, 이뻐. 같이 오는 거야? 뭘 물고 오는데? 어? 장군아. 이리 와. 장군아. 좀 봐줘가면서 놀아. 알았지? 얘 뭐 물고 왔어, 아까?
아, 내가 인형 줬는데 얘가 물고 갔어.
어디, 인형 갖다 버렸다, 저기에다가. 빨리 주워와. 저쪽에 있어, 어디에.
아, 버려도 돼. 아니.
장군아, 좀 봐줘가면서 놀아. 야, 얘 너무 불쌍하잖아.
아니, 얘가 숨겨놓고 왔어, 저기다가.
얘 너무 불쌍해. 얘 너무 불쌍해, 어떡해. 야. 야. 장군! 꼼짝도 못하는구만.
엄마 저거 목줄 초록색 목줄 풀어줘. 어?
어?
초록색 목줄 풀어줘.
아, 쟤는 풀백이 안 돼서 안 돼.
어?
야! 백구 좀 물 좀 먹게. 기다려. 또, 봐봐. 물 먹을 땐 개도 안 건든다고 내가 얘기했지. 백구 물 먹어. 아이고, 정말.
어떻게 물이 이렇게 더러워?
<gasps> 누가 으르렁거려? 누가 으르렁거려? 아, 잘 뛴다, 쟤들.
아니, 백구가 나 피해 다녀.
야, 백구가. 누구나. 적당히 해야지. 어? 자, 아직 아가야잖아. 아가야 맞지? 아가야 맞지? 어? 물도 좀 먹게 해주고 해야지.
자, 이제 장군이 물 먹으러 가자. 기다려. 야, 데리고 가, 너. 자, 장군이 물 먹어, 물. 물 먹어, 물. 물 먹어, 새끼야, 물. 물 먹으라고. <laughs> 장군아.
기다려.
앉아, 앉으라 그래.
장군이 앉아. 앉아, 앉아.
그렇지.
앉아.
응. 거기 그러고 있어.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그렇지. 얘는 급하게 안 먹어.
나가. <laughs> 지금 들고 나가잖아, 봐봐.
아, 쟤 숨겨놔.
쟤 이제 저기다 숨긴다. 봐봐. 땅 파가지고 숨긴다. 다 봤다, 저기다 숨긴 거. 내가 나중에 파서 먹을 거다. <laughs> 야, 완전 애쓰게 지금 하고 있다.
장군! 들어와. 들어와.
어, 뜨거, 뜨거, 뜨거,
일로와.
아, 이거를
같이 일로와.
뜨거, 뜨거, 뜨거.
응.
여기다가.
아니야, 딱 됐어. 거기 있어.
봐봐, 지나가면 털 탄 냄새나.
장군 앉아. 앉아. 앉아.
아, 탔어.
앉아. 어쩔 수 없지 뭐. 재밌게 놀아, 더 놀아.
파스타 안 먹어? 파스타 먹어.
열받아라.
없다.
언니 와서 파스타 먹어. 너 맛있어?
치즈 넣었어?
어.
난 안 먹어야 되겠다.
치즈 많이 넣었어.
다 넣었어.
어, 잘했어.
개그맨.
불 끌까? 껐어? 뭐야, 허리 휘겠다, 언니. 아이고. <laughs> 그거 매트리스야? 허리 휘겠는데? 어? 고구마 작업해놨어?
아, 근데 흔들렸어. 아이, 안 나왔네. 언니가 구울 건데 고기를 여기다 놓을 걸 그랬나?
민호야, 이건 프리미엄 아니다, 이거는.
어?
이거 스시 프리미엄 스시야, 프리미엄 스.
프리미엄 숯이다. 근데 이 불판은 아니네.
북한은 아니야.
어, 냄새 봐.
아니, 고기를 내가 구울 테니까 이 바깥으로.
여기 위에 열어두나. 봐봐, <laughs> 고기를 저렇게 많이 놓으면, 어? 불이 꺼진다고.
그니까 고기를 하나.
프리미엄 숯이 꺼진다고. 프리미엄 숯이. 백탄이야?
응. 니? 몰라. 프리미엄 스시야.
아, 프리미엄 숯. 프리미엄. 야, 죽기 딱 좋네.
아니, 안 죽어. 위에 이렇게 돼가지고.
근데 사진 찍을게. 타잖아. 뒤집어야지. 오, 불나겠다, 불나겠다. 오, 오. 야, 쉘터 타는 거 아니야?
누구 잘못이야? 누구 잘못이야? 프리미엄 숯을 갖고 온 사람이 잘못이야? 프리미엄 고기를 사온 사람이 잘못이야? 빨리 얘기해봐, 민호야. 어?
오, 가위 대박.
가위 진짜 잘 들지.
경원아, 민호야, 둘 다 갱년기다.
너 너무 신난다. 응?
얘는 쫄면서 왔어.
아닙니다. 아니에요.
야, 누가 더 갱년기인 것 같아? 네가 봤을 때. 네가 봤을 때 누가 더 갱년기인 것 같아? 응?
고기를 조금씩 언니 불, 아우, 아유, 진짜.
아이고, 한다, 아이고, 어떡하냐. 고기 다 타겠다.
아우, 진짜. 아, 못 굽네. 이거 삼겹이 별로네.
나를 믿어봐, 나를 믿어봐.
아니, 옆에 좀 제껴가면서 하면 좋을 거야.
야, 나를 믿어봐, 나를 믿어봐.
이 불쇼야, 불쇼?
응.
언니 들어.
오.
타, 타. 진짜 맛있어?
맛있어. 탄다. 이런 건 네가 먹지 마. 내가 먹어야 돼.
어, 얼른 먹어.
김치랑 볶아서 먹기에는 그리들이 더 나을 수도 있어. 여기는 조개 구워 먹자.
그리들이 아니고 그리드.
야, 좋아? 가리비 올라갑니다. 여기는 고기 굽고 있고.
이만큼만 넣자. 잡아.
좀 닫아줘. 이게 근데 파절이기도 맛있는데 양파도 맛있지? 아니, 양배추도 맛있지?
맛있어요.
응.
오, 이렇게 있지 마. 아니,
돌려줘?
아니, 그 이제
우와. 벌려줘? 장갑 있어야 되는데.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빼가지고 얘를 빼고 걔만 올려야 돼.
장갑 있어야 되는데? 여기다 넣어.
아, 뜨거워!
엄마 이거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거기 가면 장갑 있어, 언니.
많이 먹어. 너 한참 먹을 때야. 응?
연기가 미쳤는데?
민호 맛있어?
한마디 해줘, 이모한테. 이모 정신 차리세요.
Good 해야지.
한마디 해줘.
따봉 해줘야지, 따봉.
아니, 이모 정신 차리세요. 그래.
야미 야미.
자, 갑시다.
재밌다.
재밌지? 여기 끈 조심히 다녀.
아씨, 냄새. 몰랄랄라.
코딱이야. 어머, 진짜 웃긴다.
찍었어?
아, 잠깐 핸드폰으로도 찍어줄게.
터치야, 이거? 줘봐.
어, 토치야. 가스 넣어서 하는 거.
오, 좋네.
하나, 둘, 셋. 됐어, 민호야?
네.
이제 타야 되는데.
아, <laughs> 잠깐만. 여기 10대 중고등학생들은 마시멜로 굽고 <laughs> 언니는 지금 팥떡 굽고 있어? 시루떡?
응.
시루떡. 오, 시루떡을 굽고 있구나.
안 보여, 잘. 다 익었어?
어머. 노브랜드의 BBQ 마시멜로우.
멜롱. 멜롱.
<laughs> 자, 무슨 맛을 먹을까요? 보자. 나는 저 파란색 물고기. 경은이는?
나 오징어.
오징어?
나는 옥수수.
옥수수. 뜯어보자. 먹느라 정신이 없구나.
나 먹을래. 아니야, 들고 있으라고.
향이 무슨 포도향 무슨 향 무슨 향 이러더라.
잠깐만.
언니는 옥수수?
응?
이거 다 꺼놔야 돼. 일단 뚜껑을 떼야 돼. 오, 오징어?
향기가.
언니 보자, 얼굴 보자. <laughs> 보자. 아유, 마시멜로 먹은 티 내는 거야? 자, 나는 물고기. 아니, 고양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야?
자, 굽자, 이제. 옥수수 잘 되고 있나요?
오.
<gasps> 우와. 잘 보이나? 잘 보이나? 오! 옥수수 봅시다. 물고기. 오징어. <laughs> 먹어봐, 오징어.
음.
물고기?
김치.
포도. 무슨 맛?
우유 맛.
물맛?
난 바나나.
이것도 구워 먹어. 새우네, 새우. 언니 소세지야?
냐옹, 냐옹.
아뜨한다.
아뜨한데? 야, 알겠지?
알겠지, 지가.
바보같이 생기진 않았어.
그래서 왜 이래? 아뜨. 아, 뜨거라.
나도 뜨겁다. 소세지는 무슨 향이야?
이거 오렌지 맛일걸? 나 그거 먹어봤어.
언니는?
뜨, 아,
이거 무슨 향이니? 복숭아인가?
복숭아 아니면 딸기? 네가 복숭아 아니야? 오렌지 이거.
나는 오렌지래. 아, 뜨!
아, 싫어.
아, 뜨! 꼬리, 꼬리, 꼬리! 야! 니 꼬리! 씨, 놀래라. 니 꼬리 탈 뻔했잖아. 야, 니 꼬리 탈 뻔했다고! 알았냐고.
바보네.
바보네, 얘. 이제 정리하고, 고구마는 이건 다 익은 거지?
응.
정리하고 이제 들어가 자야 되겠어. 수수 밖에 갖다 버릴까?
응.
이제 모두 다 돌아가고 여기서 이제 잘 겁니다. 저는 설거지도 다 해놓고 이제 잘 준비를 하겠습니다. 전기는 17% 썼네요. 그러면은 온수를 데워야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